노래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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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믹스견, 믹스견. 순둥이는 믹스견. 순둥아, 순둥이는 믹스견. 뭐해? 믹스견. 지지야. 아휴, 뭐하냐 계속? 응? 왜 계속 냄새를 맡지 얘가? 순둥이가 왜 자꾸. 아, 영철이가 뒷다리가 그 모양이어서 정말 마음이 아프네. 응? 본지도 얼마 안 됐는데. 순둥이하고 영철이하고 색깔이 비슷해. 생긴 거는 확 다르지만. 응? 순둥아. 아, 클로버 꽃폈다. 순둥아, 클로버 꽃핀 거 사진 좀 찍고. 괜찮아, 가자. 어휴, 이거는 조팝나무. 잠깐. 요새 한창이네, 조팝나무가. 이거는 뭐야, 곱슬머리 같이? <laughs> 이런 나무도 있네. 어? 곱슬머리, 곱슬머리 나무. <laughs> 아, 다 철쭉은 이제 졌고, 목련은 한참 전에 졌고, 저거는 뭐냐, 저거. 아, 새 날라간다. 비 오는 날은 새들이 다 어디 있을까?
어, 순둥아 이리 와봐. 이것도 좀 보자 이거. 어? 이리 와봐, 이리 와봐. 잠깐. 아, 요새는 나무를 꽃같이 만들었어. 꽃이 아니면서 이파리를 꽃같이 만드는 게 있네. 참, 발전을 했어요. 아, 순둥아. 아니야, 이리 와. 이리 와, 이리 와. 아니야. 아, 예쁘다. 어디로 갈까? 올라가자. 순둥아 여기 올라가. 어휴, 어휴. 이거는 또 뭔 나무냐, 이거는? 어? 잠깐만, 잠깐만. 바닥에서 그냥 다 떨어져. 사랑해, 사랑해, 너를. 아, 이거는 뭐야? 순둥아, 이리 와봐. 이건 뭔지 보자. 이리 와봐. 이건 뭐야? 얘도 꽃 피면 예쁘겠다, 여기 온통. 에? 뭐야? 아, 가자. 얘는 매실나무 닮았어. 근데 매실나무는 아니겠지? 어? 매화 맞다! 어쩐지 매실하고 닮았더니 옥매화래, 옥매화. 어머. <laughs> 맞췄어. <laughs> 아, 지금이 여름에 문턱인데 날씨가 왜 이래? 4월 말이면 이거 봐라, 이거 봐라. 아, 황매화 이파리가.
이건 또 뭐예요? 이 꽃 보러 가자. 순둥아, 여기 꽃 있다. 아, 과일나무가 있으면, 조팝나무네. 돌아다니면서 하나씩 따먹고 그럼 좋은데 맨날 꽃만 꽂아놔가지고. 그치 순둥아? 나물도 좀 키우지. 약을 줘가지고 뜯지도 못하고. 이 넓은 땅에 말이야. 응? 틀나물이 얼마나 좋은데. 잠깐 서. 기다려야 돼. 잠깐만. 순둥아, 이리 와봐. 이리 와봐. 이리 와봐. 이리 와봐. 앉아봐. 얼른. 엄마 이거 또 찍을 거 하나 있네. 기다려. 여기 여기. 잠깐 잠깐 잠깐. 요거 요거 요거. 요것도 뭐 꽃 피던데. 나물하고 꽃하고 같이 키우면은, 어? 약도 주지 말고 그냥 뭐요 그거 기계로 키 큰 것만 잘라내고 그러면 사람들이 나물도 뜯어먹고 과일도 따먹고 그럼 얼마나 좋아. 과일나무 하나도 없어. 아이씨, 있는 과일나무 다 뽑아내고 이게 뭐하는 짓이야. 미끄럼 주의하세요. 아, 추락 위험. 올라가지 마세요. <laughs> 이게 뭔 냄새더라, 이거. 이게 무슨 식물에서도 이런 냄새 나는 게 있는데. 물비린내. 응? 생선이 만든. 아이고, 큰일 났다. 이리 와, 이리 와. 빨리 가자. 사람 온다. 응? 선생님, 사람 오면 막 짖고 난리잖아. 그치? 빨리 가야 돼. 빨리 가야 돼. <laughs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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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자. 응? 안 되겠다. 빨리 피해.